네, 출애굽기 이십삼 장에서는 어, 하나님께서 정의를 굽게 하지 말라 하고 육 절, 육 절에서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이 정의로운 삶이란 세상의 기준을 벗어나지 않는 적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을 초월하는 삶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정의로운 재판과 약자에 대한 보호, 이러한, 데, 이러한 것에 대한 법, 그리고 거짓 증언과 뇌물을 금지하는 법을 말씀하심으로 이 하나님의 공의의 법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자, 또한 안식년과 안식일 규례, 이 절기죠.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 자, 이러한 절기를 어떻게 지켜야 할 것인지를 명령하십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앞에 천사를 보내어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실 것을 또한 약속하십니다. 자, 이를 위해 우상과 언약하지도 말고 가나안 족속의 풍속에 물들지 말라고 하십니다. 당시 가나안 족속의 신 바알과 아세라는요, 풍요와 다산의 신으로 인식했지만 진정한 다산과 풍요는 하나님에게서 나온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각인시켜야 했습니다. 자, 하나님은 이러한 우상들로부터 이스라엘을 보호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면 성도의 모든 것을 돌보시겠다고 약속하셨죠. 자, 그 시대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러한 당부의 말씀인 것입니다. 주변의 시선이 나의 눈과 귀를 간지럽게 할지라도요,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갈 때에 그분은 나의 일평생을 책임지시고 돌보실 것입니다. 여러분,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까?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요구하십니까? 자, 그렇다면 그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실까요? 이러한 질문 앞에 우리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가 바라보며 주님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